는 검찰이 보안 문서를 가지고 이렇게 목식에 활용했다라고 주장하는데 이거는 보안 문서도 아니다.
오늘은 제가 밥을 먹고 공부를 할까 말까 영상을 찍어볼게요. 공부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지금 그런 주장 아닙니까? 어떻게 보세요?
지금 검찰에서도 대외비라고는 적혀 있지 않다
말까 공부를 할까 말까
예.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목포시에서는 이거 보안문서 아니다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어, 이거 뭐지?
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서가 보안문서가 되려고 하면 우선 작성자가 이것을 보안을 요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으므로 이거는 남에게 보여주면 안 된다.
그 다음 이거
관계자에게 이제 그런 의사를 가지고
공부를
예.
그런 것을 표시를 해야 되겠죠.
하려니 앞이 깜깜합니다.
그리고 정말 내용이 그러해야 되겠죠. 근데 지금 그 목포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은 당시 만들어진 자료는 그 주민들에게 어, 설문조사 비슷하게 해가지고 어떠어떠한 곳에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제 이런 거리를 조성하는데 필요한 것을 하고 싶습니까?
공부를 유튜브 보고 싶고요. 게임도 하고 싶습니다. 의자는 답답하고요.
물어본 자료들을 정리해 놓은 것이다라고 하는 건데요.
그래도 정신 차리고 공부합시다.
그렇다면 그 이전에 이미 모든 사람들이 그 자료를 쓰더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공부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공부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그래서 그 자료를 굳이 보안문서라고 얘기한다는 것은 저는 조금 납득이 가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 문서 자체를 보안문서다라고 이제 검찰에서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재판에 갔을 때는 어, 손혜원 의원 측에서 어, 아주 첨예하게 대립하면서 싸워나갈 여지가 있, 있을 것 같고
영어는 모르고요. 수학은 또 모릅니다. 그러더니 잠이 오네요.
예.
그런 의미에서 지금 손혜원 의원이 다행이다. 검찰이 실제 대응을 잘
공부 안
발가락 쌤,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하면은
발가락 쌤이
실제 내용이 실제
발가락쌤이 발냄새
발음 냄새
문서를
맡는다.
맡는다.
이 문서에 있는 자료를 이용해서 뭔가 부동산 모임을
야, 아,
공부를 공부를
사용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국회의원으로서 그리고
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공부를 하려니 공부를 하려니 앞이 깜깜합니다.
소관 부처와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적발해내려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두 번째 문제인 것인데 일단은 저는 보안 문서냐에 대해서는 조금 의문의 여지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정혁진 변호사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공부 안 할래.
일단 요즘 세상에서는요, 정부는
이리와 이리와 발냄새
이리와 발냄새 맡자.
국민의 돈이에요.
맡습니다.
아니 이렇게 잠깐만 오빠가 할게.
그렇기 때문에 부패방지법이라고 하는 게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발,
있는데
발냄새
발냄새 맡으자.
원래 이런 규정이 없었어요.
맡자.
근데 칠 조의 일에 의해서
안 돼!
안돼, 할게요 할게요 해야지.
신설을 해가지고 공직자가 업무상이나 관계된 비밀로 돈을 벌게 되면 그러면 그거는 부정행위니까 처벌하겠다.
안 돼요. 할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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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죄송합니다. 안녕, 김마루티비 개그맨이었습니다. 오빠가 찍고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공직자는 사실은 정부의 돈을 갖다 쓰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구독 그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 수 있는 비밀이 사실 굉장히 많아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근데 그 비밀을 가지고 개인적인, 그러니까 공적인 권한을 사적인 그 이득으로.
알림은 필수.